칠 장. 홍수가 땅을 덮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가족들을 다 데리고 배에 들어가거라. 이 세대의 모든 사람 가운데 의로운 사람이라고는 오직 너밖에 없다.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 쌍씩, 모든 부정한 짐승은 암수 한 쌍씩, 모든 날짐승은 암수 일곱 쌍씩 배에 태워서 땅 위에 살아남게 하여라. 이제 칠 일이 지나면 내가 사십 일 동안 밤낮을 가리지 않고 온 땅에 비를 퍼부을 것이다. 내가 만든 모든 것을 다 쓸어버릴 것이다.
노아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행했다. 홍수가 땅을 덮은 것은 노아가 육백 살 되던 해였다. 노아와 그의 아내와 아들들과 며느리들은 홍수를 피해 배에 들어갔다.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 날짐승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짐승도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암수짝을 지어 노아에게로 와서 배에 들어갔다. 칠 일이 지나자 홍수가 났다. 노아가 육백 살 되던 해 둘째 달 그달 십칠 일에 땅속 깊은 샘들이 모두 터지고 하늘의 창들이 모두 열렸다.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비가 땅 위에 쏟아졌다. 바로 그날 노아는 자기의 세 아들 셈, 함, 야벳과 자기 아내와 며느리들을 데리고 배에 들어갔다. 그들과 함께 온갖 종류의 들짐승과 집짐승, 땅 위를 기어다니는 온갖 짐승과 날아다니는 온갖 짐승도 짝을 지어 노아에게로 와서 배에 들어갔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살아 숨쉬는 모든 것이 암수짝을 지어 배에 들어갔다. 그런 다음 노아가 들어가자 하나님께서 배의 문을 닫으셨다. 홍수가 사십 일 동안 계속되어 물이 차오르자 배가 땅에서 높이 떠올랐다. 물이 계속해서 불어나 수위가 높아지자 배가 수면에 떠다녔다. 홍수가 더욱 심해져 가장 높은 산들까지 잠겼다. 수위가 그 산들의 봉우리보다 육 미터 정도 더 높아졌다.
모든 것이 죽었다. 살아 움직이는 모든 것이 죽었다. 날짐승, 집짐승, 들짐승 할 것 없이 땅에 가득한 모든 생물이 죽었다. 사람도 다 죽었다. 마른 땅 위에 살면서 숨을 쉬는 모든 것이 죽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짐승, 기어다니는 것과 날아다니는 새까지 모든 피조물을 남김없이 쓸어버리셨다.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배에 있던 가족과 짐승들만 살아남았다. 홍수는 백오십 일 동안 계속되었다.
처음으로 여호와께서 노아와 그의 가족이 방주에 들어가도록 선택하신 이유를 말씀합니다. 노아가 시류에 휩쓸리지 않고 구별된 삶을 살았기 때문에 동시대인들 가운데 유일하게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노아가 삶의 전 영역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다는 뜻입니다. 노아의 구별된 삶은 창조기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정결한 동물 일곱 쌍씩, 정결치 못한 동물 한 쌍씩 방주로 데려가라고 지시하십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동물들이 각 종대로 노아에게 나아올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노아는 그에게 다가온 동물들을 방주로 들이면 됩니다. 새들은 정결함과 그렇지 못한 종류로 구별되지 않았고 일곱 쌍씩 방주로 들여야 됩니다. 온 땅에 그 씨가 살아남게 하기 위함입니다. 정결한 동물들이 그렇지 못한 동물들보다 더 많은 이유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노아에게 홍수에 대해 자세히 말씀하십니다. 칠 일 후에 사십 주야 동안 비를 내려 하나님 만드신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실 것이라 말씀합니다. 노아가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다 준행했음이 다시 언급됩니다. 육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노아 통솔 아래 그의 가족과 동물들이 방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께서 심히 만족하신 이 세상이 새롭게 시작될 수 있다는 강렬한 희망이 노아를 통해 강조됩니다. 홍수가 땅을 휩쓸기 시작해 머문 기간이 노아 나이 육백 세였습니다. 이어지는 장면은 비가 오기 전 칠 일간 일어난 일을 보여줍니다. 먼저 노아가 아들들, 그의 아내, 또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로 들어갑니다. 아들들이 언급된 점은 이들이 노아의 뒤를 이어 하나님 경륜을 이어갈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정결한 동물, 부정한 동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생물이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암수 짝을 지어 노아에게로 와서 방주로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땅 위에 홍수가 일어나는지 보여줍니다. 방주문이 닫힌 뒤 칠 일 후 홍수가 땅을 덮었습니다. 홍수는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이월 십칠 일에 시작되었습니다. 노아의 아버지 라멕은 홍수 나기 전 오 년 전에 죽었습니다. 라멕은 노아를 통해 세상을 정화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뜻을 알았습니다. 이 아들이 안위해주리라 바란 그 소망이 머지않아 도래할 것을 확신했습니다. 홍수는 창조 둘째 날 궁창 위아래로 나뉜 물들이 합해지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지하수가 터지고 하늘에서 호우가 쏟아지기 시작해 사십 주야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홍수 심판의 시작이 노아의 나이로 명시됩니다. 정화된 세상에서 노아가 창조시 세우신 하나님 경륜을 이어갈 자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인간과 모든 피조물을 위한 전환점이고 홍수 심판의 엄중함을 드러냅니다. 지하수가 터져 솟아나오고 호우가 쏟아지기 칠 일 전 노아의 세 아들 셈, 함, 야벳이 언급됩니다. 그의 세 아들이 정화된 세상에서 번성될 조상이 될 것을 시사합니다. 이어서 방주로 들어간 동물들이 자세히 언급됩니다. 모든 들짐승, 모든 가축, 땅에 기는 모든 것, 모든 새가 그 종대로 암수 한 쌍씩 방주로 들어갔습니다. 모든 동물이 노아에게 나올 것이라는 하나님 말씀이 실현됐습니다. 승선이 마무리된 후에 하나님께서는 방주문을 닫으셨습니다. 사십 일 동안 홍수가 계속되면서 일어난 일련의 현상들입니다. 먼저 물이 불어나서 방주가 땅 위로 떠올랐고 물 위에 떠다녔습니다. 물이 더욱 넘쳐나면서 모든 높은 산들이 물에 잠겼고 물에 잠긴 산꼭대기 위로 칠 미터 물이 더 쌓였습니다. 모든 생물이 죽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모든 육신, 바사르, 곧 새, 가축, 들짐승, 움직이는 모든 것 또한 모든 사람이 다 죽었습니다. 홍수 이전 육지에서 인간을 포함하여 코로 호흡하는 것은 다 죽었습니다. 이런 상황 이면에 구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땅 위에 존재하는 모든 것, 즉 사람을 포함하여 가축과 기는 것과 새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땅에서 쓸어버리셨습니다. 부패한 인간, 바사르 때문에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이 깨끗해져 하나님 경륜이 구현될 수 있는 새로운 장이 마련되었습니다. 이 정화된 세상에서 노아와 그로 인하여 방주에 탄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창조시 세우신 당신 경륜을 이루어 갈 것입니다. 물은 백오십 일 동안 땅에 넘쳤습니다. 물은 심판의 물이기도 하고 노아와 방주에 탄 자들에게는 구원의 물이기도 합니다.